안녕하세요. 완주의 핫한 소식을 모아 모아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완주의 이슈 이슈 핫이슈 장혜라입니다. 한 달간 언론에 소개된 완주군의 핫이슈, 지금 저와 함께 시작해볼까요? 올여름 대한민국 극장가를 뜨겁게 달군 영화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임진왜란 때 한산대첩을 그린 영화 한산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영화를 보다 보면 한산대첩만큼이나 아주 중요한 전투가 나옵니다. 바로 완주 소양면 일대에서 벌어진 웅치전투입니다. 이 웅치전투는 임진왜란 때 육상에서 승리한 최초의 전투라고 하는데요. 이곳의 승리로 왜군이 전주성까지 들어오지 못해서 바로 이 자랑스러운 호남을 지켜낼 수 있었다는데요. 육지의 한산대첩이라 불리는 바로 이 웅치전투 전적지가 최근 국가사적으로 지정받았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다 같이 박수! 이번 지정으로 우리 지역의 자랑스러운 역사 문화를 좀 더 알아가고 널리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길 기대할게요. 여러분, 완주군이 지난 2월부터 10월까지 9개월 연속 인구 전입 초과 현상을 보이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완주의 인구가 이토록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이 완주군이 대한민국 도시대상에서 도시환경 분야 장관상을 수상했는데요. 완주군은 2019년부터 무려 4년 연속 도시대상을 수상했는데요. 전국의 군 단위로서는 유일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산림청에서 실시한 녹색도시 우수사례 공모에서도 완주의 삼례역로와 삼례로 가로수길이 최우수상으로 선정됐습니다. 또 완주군은 법정 문화도시 평가에서 1위인 선도도시 선정에 이어서 문화도시 박람회에서 문체부 장관상까지 수상했습니다. 자랑할 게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와우, 최고의 평가로 살기 좋은 도시로 인정받는 완주, 당장이라도 이사오고 싶으시죠? 어서 오세요. 문화도시 평가에서 장관상이 빛나는 블링블링한 완주. 이 문화도시 완주하면 바로 공동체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완주 이서면 아파트 공동체에서는 이웃과 함께하는 나눔 행사를 가졌다고 합니다. 한 아파트 공동체 회원들은 올 한 해 활동을 하면서 만든 작품들을 전시하고 판매해서 그 수익금을 기부도 하고, 또 다른 공동체들은 직접 재배한 농산물이나 직접 담근 김치 등을 입주민이나 소외계층이랑 함께 나누면서 이웃 간의 정을 따뜻하게 돈독히 다지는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아파트 하면 이웃 단절, 또 층간소음 등이 먼저 생각나시잖아요. 그런데 이 완주의 아파트는 공동체와 더불어 서로 소통하고 따뜻한 배려를 먼저 보여주는 그런 멋진 곳입니다. 공동체를 통해 지역의 가치를 높여가고 있는 완주 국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여러분, 완주에 있는 술테마박물관 알고 계시나요? 혹시 애주가들만을 위한 박물관? 아니, 아니, 모두를 위한 박물관입니다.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또 그 누구랑 가도 재미있는 이 술테마 박물관에서는 우리나라 술의 역사와 문화를 알 수 있고요. 또 주말이면 아이들이 특히나 좋아하는 발효 체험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최근에는 이 모바일 게임으로도 술테마 박물관을 아주 제대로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곳곳을 다니면서 수수께끼를 풀어나가는 방탈출 게임까지 아주 아주 재미있는 게임들이 많아요. 대한민국 술테마 박물관, 이제 신나는 게임으로 더 신나게 즐겨보자고요. 다음은 용진읍 소식입니다. 용진읍 행정복지센터가 새 청사로 이전했습니다. 새롭게 지은 이 청사에는 종합민원실, 보건지소, 농민상담실 등이 입주해서 이제는 다양한 행정서비스를 한 곳에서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또 문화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용꿈도서관, 체력단련실, 임산부 휴게실, 회의실 등도 마련됐다고 하네요. 용진의 new hot place, 지역 주민들에게 많이 많이 사랑받는 공간이 되길 기대할게요. 모두가 누리는 살고 싶은 미래 행복도시 완주. 다음 달에도 더 풍성한 소식으로 여러분 함께 만나요. 고맙습니다.